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사십오 년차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미드저니 업데이트 관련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새로운 이미지 에디터 개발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난주에도 제가 새로운 기능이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새로운 이미지 에디터를 개발을 하면서 지금 현재 그 reframing 기능과 repainting 기능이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repainting 기능과 reframe, reframe 기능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repaint 기능이 따로 있죠. 이 부분을 통합을 해서 운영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편집 기능이 도입이 됩니다. 그러니까 편집 기능이에요. 보시면은 edit라고 했죠. 다양한 편집 툴에서 보면 edit라는 부분이 있듯이 여기에서도 다양한 편집 기능을 둬서 테두리를 드래그하고 브러쉬 도구로 그림을 그리고 캔버스 주위로 사각형이 이동하는 그야말로 그림판이나 편집 툴 같은 기능을 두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드저니 이미지를 다른 생성물에 드래그해서 다른 이미지에 드래그해서, 요게 다른 생성물이라는 게 내가 가지고 있는 미드저니에서 생성하지 않는 이미지를 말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른 생성물에 드래그하여 편집하는 기능을 둔다. 그리고 초기에는 이 미드저니 멤버십의 플랜 상위 등급 사용자들이 자신의 이미지를 편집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프로 등급이나 그 위의 등급인 경우에는 미드저니에서 발행하는 매거진을 무료로 제공하는 것도 검토하고 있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그 부분은 아직까지 확정이 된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스타일 탐색기 도구를 만든다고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죠. 근데 대규모 스타일 컬렉션이라고 해서 스타일 탐색기를 이용하여 다양한 스타일 탐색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일종의 스타일 코드 마켓 같은 부분을 만들어서 보시면은 이미지 익스플로러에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이미지들을 탐색을 하실 수가 있죠. 그와 같은 기능의 장트 기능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그리고 간단하고 빠르게 구현할 수 있도록 복잡하지 않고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도록 구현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출시는 다음 달이면은 스타일 탐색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향후에는 스타일 탐색기를 출시한 이후에는 추가적인 탐색 도구가 도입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버전의 모델 개인화에 대해서 지난주에도 소개를 해드렸지만은 윤곽이 어떤지가 어떤 상태인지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다음 주에 설문조사를 실시를 해서 정확도가 높아진 새로운 모델 개인화 버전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개인화 모델의 특징은 한 개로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지금 딱 하나로 정해져 있죠. 정해져 있지 않고 롤링 코드식으로 변경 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새로운 코드가 생성이 되어서 여러 가지 다중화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 가지의 개인화 모델 코드를 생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전 코드로 되돌리는 옵션도 제공을 하고요. 그래서 새로운 개인화 테스트는 더 재미있고 더 빠르며 정확할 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모델 개인화 가이드인데 궁극의 최근에 이 강력한 기능을 탐색하는 데 도움이 되는 높은 평가를 받은 가이드를 발행을 했다고 해요. 제가 모릅니다. 가이드를 발행을 했다고 하는데 자신만의 AI 아트 맞춤 제작이다. 미드저니를 자신의 고유한 스타일에 맞추는 것이 더 쉬워졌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직까지는 내 거밖에 사용을 못하니까. 그 다음에 미드저니 업데이트 소식인데요. 육 점 오 버전은 첫 번째 릴리즈가 나오, 나오고 두 번째 릴리즈로 나온다 그랬죠. 두 단계로. 이게 왜냐면은 두 가지의 주요 알고리즘 사항이 서로 충돌을 하기 때문에 그 문제 충돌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첫 번째 릴리즈와 두 번째 릴리즈로 나눠서 나오는데, 첫 번째 릴리즈는 픽셀 품질에 중점을 두고 이미지 upscaler 기능을 향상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알파 버전과 최종 버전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육 점 오 튜닝을 마치기 전까지 더 많은 사용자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개선 작업을 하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릴리즈는 초점이 손과 신체의 일관성 및 텍스트 생성의 정확도를 높이는 부분으로 중점을 두고 있고요. 데이터는 첫 번째 릴리즈 후에 버전 이후에 두 번째 릴리즈 전에 사용자들의 데이터를 더 많이 수집을 해서 기능을 개선을 시키고 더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텍스트가 지금 보면은 다른 이미지 생성기, 특히 이데오그램이나 텍스트에 특화된 툴들에 비해서 좀 떨어지죠. 아쉽죠. 그래서 이미지 내에 텍스트를 개선해서 더 명확하고 읽기 쉬운 텍스트를 생성할 수 있도록 두 번째 릴리즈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미드저니 알파 웹사이트, 지금 현재 알파 웹사이트죠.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게 이게 알파 웹사이트인데 이 부분을 개선을 시키는데 라이브 채팅 기능을 미드저니 디스코드와 동기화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디스코드도 계속해서 병행해서 끌고 갈 예정인가 봐요. 저는 웹 버전을 강화를 하길래 미드저니 측에서 좀 소홀히 하는 거 아닌가, 디스코드는 웹 버전으로 완전히 이전하는 게 아닌가 생각했었는데 그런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장된 사이드바 이런 부분들은 사, 사, 살짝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화면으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기능도 모델 개인화와 같은 확장된 사이드바에 이 소위 말하는 바에 사이드바에 개인화 모델 적용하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기능을 추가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미드저니 세븐의 개발 및 현재 상태, 테스트 및 준비를 하고 있고요. 결정사항은 아직까지 결정해야 될 작은 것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브이 세븐이 출시가 되면은 꽤 멋질 것이라고 자신감이 있고, 브이 세븐의 예상 출시 날짜는 없지만은 적어도 이 개월이 더 걸릴 거라고 하니까 아마도 제 예상대로 연말이 가까워져야 브이 세븐이 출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브이 세븐의 주요 기능은 속도가 빨라지고 품질이 지금보다는 훨씬 더 향상이 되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향상된 언어 이해. 이게 뭐냐면은 GPT 포 옴니와 달리 쓰리가 결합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자연어를 이해해서 이미지의 퀄리티는 두 번째 문제고, 자연어로 요구하는 사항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아서 잘 구현을 해줍니다. 내가 원하는 이미지에 가까운 형태로 해주는 그 기능을 예전에는 트위터하고 한다는 썰도 있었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밝혀지진 않았지만은 대규모 LLM 업체와 제휴를 해서 자연어에 대한 이해도를 증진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개선된 기능은 inpainting 기능의 영역 변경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브이 세븐에요. 영역 일부분이 아니고 어떤 특정한 영역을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하는 건지, 그 영역 변경 부분이 segmentation 기능이 들어오는 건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은 영역 변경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repainting 기능이 있어서 vari region 기능은 구현이 되는데, 이 영역 변경이라는 부분은 지역보다는 조금 더 넓은 범위의 변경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모델 개인화는 브이 세븐에서는 완전히 새로운 상태에서 모델 개인화를 시작을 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지난주에 굉장히 쇼킹한 뉴스 중에 하나였죠. 왜냐하면은 데이비드 홀처가 중간중간에 미팅을 하고 대화를 하면서 ControlNet 기능에 대한 도입은 아예 생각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근데 갑자기 어, 지난주에 미팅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그 Depth ControlNet 구성이 어떤 내용인지 정확히는 알 수가 없지만은 여하튼 ControlNet 기능이 들어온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고, Depth ControlNet 기능이 하나가 들어오지만은 또 기술이 개발이 되고 이용자들이 요구사항이 많아지게 되면 지금 스테이블 디퓨전에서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ControlNet 기능도 하나씩 하나씩 포함되지 않을까 하는 나만의 뇌피셜을 돌려보는 중입니다. 뭐 테스트 ControlNet 기능이 나온다는 건 무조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육 점 오 버전과 나올지 그 이후의 버전으로 나올지, 그런데 현재 기존에 벌써 ControlNet의 테스트 버전은 어, 개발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빠르면은 육 점 오 버전의 첫 번째 또는 두 번째 릴리즈와 함께 나오지 않겠느냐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지난주에 대박이었죠. 왜냐하면은 포즈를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게 뭐냐, 드로잉을 하면은 내가 드로잉 하는 대로 자세가 잡힐 수가 있잖아요. 지금 갤럭시 플립 식스에서 보여줬듯이 대충 스케치를 하면은 완벽한 실사 이미지로 재현을 해주는 것과 같이 사람을 그릴 때 자세도 포즈도 조금만 섬세하게 드로잉을 하면, 특히나 터치펜을 인식하는 패널을 가지고 있거나 아이패드를 사용하거나 이런 분들은 전자펜을 가지고 섬세하게 드로잉을 하면은 자세도 거의 유사하게 만들 수 있지 않겠느냐는 굉장히 기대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드로잉 모드는 곧, 곧 테스트가 시작될 예정이고요. 이미 dataset에 대한 준비는 완료가 되었다고 해요. 상당히 이 드로잉 모드를 개발을 하기 위해서 오래전에 비밀리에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결국은 미드저니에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면은 포즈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어떤 상상력, 창의력, 그리고 미적 표현의 컨셉을 구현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니까 창의성을 증대시키는 결과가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원하는 대로 조금 더 다가가는 거죠. 그래서 육 점 오 버전이냐 칠 버전이냐 그건 확실치 않지만은 여하튼 흥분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ControlNet과 그게 있는데, 이번 주에는 맨 앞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또 그림판과 같은 편집 기능이 또 들어온다고 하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이미지와 결합을 시켜서 편집을 할 수 있다면은 금상첨화겠죠. 미드저니의 쓰리디 개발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상황은 매우 낙관적이고, 첫 번째 버전은 이미지 주변에 카메라를 조금 움직이는 건데 두 번째 버전은 많이 움직이는 거라고 했죠. 초기에 쓰리디 모델은 초기에는 정적이고 움직임이 없는 부분이지만 이후 버전에는 움직임이 상당히 포함된, 그래서 이 쓰리디 개발에는 최소한 몇 개월이 더 소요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비밀 프로젝트인데 데이비드 홀츠는 현재 진행 중인 비밀 프로젝트들이 많다고 합니다. 재미있고 즐겁고 유쾌한 기능이라고 해요. 이 부분은 현재는 비밀이며 이야기할 수 없지만 올해 후반에는, 하반기에는 할 수 있다고 기대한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드저니의 미래 전망으로 지속적인 혁신, 사용자 중심의 개선, 그리고 브이 세븐 쓰리디 기능과 Depth ControlNet 등의 개발, AI 아트 생성 기술의 큰 진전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래 가능성, 비밀 프로젝트와 지속적인 연구 개발은 미드저니가 앞으로 AI 아트 분야를 선도할 것을 시사하는 바인데요. 외부에서 미드저니는 한 단 일 원도 투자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천만 명의 구독자가 넘어섰고 그리고 이억 달러 이상의 이익을 남겼어요. 굉장한 기업입니다. 이익도 많이 남아야 기업들이 또 재투자도 하게 되고 새로운 혁신적인 기능도 도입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미드저니의 발전과 향후 새로운 이 에디터의 개발, 이 부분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Reframing 기능과 repainting 기능을 결합하는 부분, 편집 기능, 드래그 편집 이런 부분에 Depth ControlNet과 드로잉 기능까지 결합이 되면은 굉장한 시너지 효과를 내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더 좋은 소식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